전남대학교가 데이터 과학과 관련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대학원을 신설했습니다. 서울대학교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문을 연 데이터사이언스 대학원은 지역 산업 생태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전망입니다. 신민지 기자입니다.
전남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 대학원이 개관식을 갖고 본격 데이터 전문가 양성에 돌입했습니다. 의료와 에너지, 농업과 예술 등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 활용할 수 있는 융합 인력 교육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거점 국립대학으로서 그간 다양한 학문 분야에 걸쳐 축적해온 방대한 데이터와 전문 교수진을 활용해 4차 산업시대를 대비할 인재를 매년 50명씩 배출해낼 계획입니다.
저희 데이터를 다루는 기술을 교육을 하고 다시 본인의 분야에 돌아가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하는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그런 목적으로 설립이 됐습니다.
이로써 전남대는 지난 2019년 신설된 AI 융합대학까지 포함한 첨단 고등교육 플랫폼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이번 개원은 전국에서는 서울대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특히 소프트웨어와 정보통신 분야의 전문 기술이 없는 지원자들도 전문 교육을 통해 데이터 과학자로 성장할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고급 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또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에서 이렇게 인재를 양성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인재들이 서로 배출됨으로 인해서 광주 인공지능 산업에 많은 활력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대표 도시를 표방하는 광주시의 발전을 이끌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전임 교원에 대한 공채도 진행 중입니다. KBC 신민지입니다.